Good morning.
You are my own hell. I won't let you out my sight.
마시면서 하고요.
Then I would have no life, and someone else would find your beauty newly mine.
너무 빵입니다, 빵! 왜 이렇게 행복하지? Time to clean. 알았다, 엄마.
I
Welcome to the Daily Calm. In today's session, we'll explore the fear of intimacy.
Good morning. 일곱 시 오십 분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 어.
Feel the cool air, inhale, exhale. Now I can see my life for the first time in some time. Without judgment or expectations or budgets, I know that I'm susceptible to the show.
여러분 이제 아침에 읽는 책 다 읽었고요.
'Cause I'm supposed to the glitz and the glow.
어, 오늘 한 시에 친구랑 요가하기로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가르칩니다.
It's hard not to chase the zero when you live under no.
그래서 조금 시퀀스 한번 체크하고, 어, 요가 좀 공부하고 영상 편집해야겠어요.
That's just the way that it goes.
요즘에 이 책 보면서 하루에 한 동작씩 연구하고 있어요. 근데 되게 그게 쉽지 않아요. 아침에 모닝 루틴에 이거를 하루에 한 동작씩 끼워 넣고 있는데 잘 지켜지지 않아요. 제일 나중 순위가 돼가지고 막 다른 거 하다 보면은 바빠가지고 대충 막 하게 되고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설 연휴 동안은 그래도 하루에 한 동작씩 하고 있어요. 시간의 여유가 좀 있다 보니까. 오늘은 비라바드아사나 한번 해볼게요.
Where do the clouds go, baby? I don't know. Maybe they'll be back.
짠! 저는 샤워를 이제 하고 왔고요. 요가 공부하느라 오전을 거의 다 보내버렸네. <laughs> 스킨케어를 좀 하고 한 시에 친구랑 요가 하기로 했으니까 음, 이거 하고 편집 좀 하고 있어야 될 거야. 약간 섭섭하신가? 안 내려와서.
섭섭하실 때야. 사실 지금 좀 배고프긴 해요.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제 잘 먹었는데 근데. <laughs> 진짜 진짜 근데 내가 또 느낀 게 자기가 어떤 걸 찾아보고 어떤 걸 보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엄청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알아차리셨을지 모르겠지만 누구를 보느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내 편집 스타일이 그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편집이 좀 비슷해지고 그거 보고 어 괜찮다 싶으면은 좀 따라해보고 약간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거를 보고 평소에 어, 흡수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그 가치관이나 이런 것도 많이 바뀌는 것 같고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소중하시니까 예쁜 것만 보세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요가 컨텐츠 올리면은 따라 하실 분 계실까요? 간단하게 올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올려주면은 같이 하실까요, 여러분들이? 그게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컨텐츠를 좀 다양하게 해서 한번 요가 가르치는 거 한번 올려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아니면은 음, 다른 걸 해보던가. <laughs> 클럽하우스 초대받아가지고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뭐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정보 이런 거 되게 많다 하더라고요. 근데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머리 좀 말리고. 아! 맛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아침에 커피 마셨으니까 슬림티로 오늘은 마셔볼게요. 짜잔, 맛있겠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겠다. 아이, 고소하니. <laughs> 캡처가 자동으로 되네. 음. Not bad. 음, 맛있네.
별거 안 들어갔지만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보니까 날이 되게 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먹고 조금 편집하다가 친구랑 요가하고 산책 갔다가 와서 청소를 하려고 해요. 이제 봄이 오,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청소하고 겨울옷 안 입는 것들은 어, 저 당근마켓에 팔까 싶어요. 음. 안 쓰는 것들 좀 버리고 공간이 좁아가지고 거슬려. 안 쓰는 거지. 그래서 오늘도 바쁠 것 같네요. 혼자서 시간 보내니까 좀 여유도 생기는 것 같고 좀 여유가 없으니까 앞만 자꾸 보고 달리는 느낌이 들었는데 더 생각하는 공간이 커졌다고 해야 되나? 더 큰 그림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아, 편하게 앉아주시고 골반 위에 심장, 심장 위에 정수리 앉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눈을 지그시 감고 편안하게 호흡을 바라볼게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되는 건가? 어? 너 안 나오는, 선생님 안 나오는데? 천천히 돌아와서 손을 무릎 위로 내려놓으시고요. 마시면서 하늘 봤다가 내 몸을 들어줬다가 내쉬면서 볼록하게 후. 그리고 마시고 만세. 내쉬면서 오른손은 왼쪽 무릎 위에 놓고 왼손은 뒤로 가져가서 트위스트 해줘요. 천천히 돌아와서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마시고 만세. 내쉬면서 반대쪽. 천천히 돌아와서 그대로 오른손을 하늘로 쭉 들어서 왼쪽 허벅지 안에 넣을 수 있으면 왼쪽 허벅지 안에 한번 넣어볼게요. 아? 뭐라고? 노래가 좋다고? 그대로 손 하늘로 뻗어서 다시 제자리에 내려놓으시고 오른손도 다시 가져올게요. 자, 이번에는 왼쪽 열어줘 볼게요. 왼쪽. 잘 안 들려? 마시면서 손 합장 하늘 내쉬면서 후 숙여주시고 마시면서 halfway up 내쉬면서 플랭크.
마시면서 차투랑가에서 up dog. 오른손 끝이랑 왼쪽 발끝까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쭉 길게. 그대로 오른손을 발 안쪽으로 내려놓고 왼손은 하늘로 찔러주고 오른다리를 쭉 펴볼게요. 오른다리 쭉 펴기. 골반을 하늘로 올려주면서 그대로 양손을 가져와서 땅바닥에 내려놓고 플랭크. 차투랑가. Up dog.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 커피를 테이크아웃 해왔습니다. 그리고 <laughs> 빵입니다. 빵! 몽블랑인데요. 되게 유명한 데인가 봐요. 잠깐만요. 아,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엄청 부드러워. 대박. 뭔가 몽블랑이면 딱딱할 것 같은데 얘는 엄청 부드러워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겠다. 가까이. 침 나와. 엄청 부드러워요. 윤기 봐요, 여러분. 빨리 먹고 싶다. 먹어볼게요. 녹아서 없어지네. 오, 진짜 맛있다, 근데. 대박. 왜 이렇게 행복하지? 여러분, 제가 몽블랑 이때까지 맛있다는데 막 이렇게 저렇게 먹어보면서 이게 왜 맛있다는 거지? 왜냐면은 밖에는 달달하고 맛있는데 좀 딱딱했고 안에는 그 아무 맛이 안 나는 약간 그런 몽블랑들이 많았어요. 좀 그 유명한 데 있잖아요, 잠실에. 음, 이런 거 언급해도 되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근데 와, 이거는 그 안에 결까지 살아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와, 진짜 맛있네. 와, 이게 진짜 빵 맛집이네.
음! 어떤 거 같으냐면은 진주 집에 내려갈 때 사, 사가고 싶은 맛이에요. 최고의 칭찬 아니에요? 이렇게 안에가 엄청 촉촉하네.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먹여주고 싶은 맛이에요. <laughs> 음, 먹고 이렇게 이렇게. 음, 진짜 인생 빵이네. 여러분 추천입니다. 이약순 베이커리입니다. 이렇게 다 스며들어 있어요. 이렇게 맛있는 것들이. 이게 하트 모양인데 제가 파괴해버렸어요. 내일 발렌타인데이인데. <laughs> 저는 먹도록 하겠습니다. Time to clean! 음. 여러분 까만 빨래랑 수건이랑 같이 빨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이럴 때 한 번씩 까먹는 게 있으니까 꼭 체크 체크 열심히 해줘야 돼요. 역시나 빼먹은 게 있었어.
Without judgment or expectations or budgets, I know that I'm susceptible to the show, 'cause I'm so close to the glitz and the glow. Yeah, it's hard not to chase the zeros when they're dangled in front of your nose.
짜잔!
That's just the way that it goes.
만족! 자, 다 했고요. 엄마한테 물어볼 게 있어요. 뭐해?
그냥 있어야 밥 하려고야.
엄마!
어?
김치찌개 참치 넣고 만드는 방법 알려줘.
어, 어. 아, 김치 썰어, 김치가 삭았어. 좀 새콤해요.
새콤하지 엄마 갖다 준 거?
기름 있잖아. 그 참치캔에 있는 거.
응응응.
그거 김치를 따글따글 볶아, 냄비에.
따글따글.
어, 어, 제법 이게 숨이 죽을 때까지 좀 볶다가 물을 좀 해 넣고, 그래 참치를 넣어가 보글보글 끓여갖고, 파, 양파 있으면 썰어가 넣고 먹으면 돼.
참치 먼저 하고 김치 넣고 두 개 같이? 그게 다야?
음, 그걸 갖다가 참치 기름에다가 김치를 볶는 게 중요해.
아, 나 두부도 있으니까 두부도 넣으면 되겠다.
어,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끓여갖고 두부를 넣고 파 넣고 양파 넣고 이래가지고 일단 먹으면 돼.
맛있겠네. 알았다, 엄마.
어.
밥 많이, 뭐 엄마는 뭐 먹어? 응.
엄마, 엄마는 그냥 고기 구워 먹으려고. 너 오빠는 고기, 고기 사랑이잖아. 그렇게 따글따글따글 볶는 게 그게 핵심이야.
알겠또.
어,
안녕. Love you.
음.
우리 요가 선생님이 만드는 아로마 antivirus 스프레이인데요. 이렇게 맨날 뿌려요. 이렇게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저기 맨날 맡고 다닙니다. 네, 여러분 저 지쳤어요. <coughs> 아침부터 움직였더니 아침형 인간들이 이렇죠. 이제 아침에 열심히 움직이다가 여섯 시 오십 분 되면 이제 할머니 모드가 됩니다. <laughs> 약간의 간단한 옷장 정리를 끝냈고요. 일단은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저로서 이거는 또 옷도 많은 편입니다. 제가 옷 욕심이 별로 없어서 저는 제가 기본템만 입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까만 니트 한번 보세요. 몇 개야 도대체. <laughs> 까만 것만 해도 이렇게 많고, 어, 여름 옷은 일단 다 밖에다가 내놨고, 그래도 지금 많아가지고 이제 기준이 뭐가 되냐면은 즐거움을 가져다 주지 않는 옷들은 지금 다 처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 다 버릴 거고, 어, 그리고 좀 괜찮은 것들은 이제 당근에 팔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얘네들은 상태가 좀 괜찮아서 이제 당근 한번 올려볼게요. 뭐 그렇게 막 깔끔해 보이진 않지만 it's okay. 제가 다 보이면 되죠 뭐. <laughs> 여러분, 브로콜리가 진짜 맛있으니까 브로콜리를 먹어줄게요. 오늘은 그렇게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아서 올리브오일을 좀 넣고 cumin 조금만, 매우니까 올려줄게요. 백팔십 도에 한 십 분 정도? 진짜 여러분 이렇게 해먹으면은 브로콜리 너무너무 맛있어요. 일단은 몰라서 이 불닭 마요도 조금 갖고 왔는데 음, 진짜 맛있죠? 음. 네, 여러분 저와 함께 봄맞이 청소 어떠셨어요? 여러분들도 이번 주 뭐 할 거 없고 이러면은 주말에 봄맞이 청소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좋잖아요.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 필요 없는 거 다 버리고 줘버리고 팔고 그냥 나는 이렇게 깨끗하게 살고, 그죠? 여러분들도 봄맞이 청소 이번 주에 해보시길 바라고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해요. See ya!
안녕. 김치찌개 처음 만들었어요. 비주얼은 약간 별로지만 <laughs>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요. 처음 만든 것 치고. 엄마한테 사진 찍어 보내줘야겠다. 나는 이렇게 밥을 먹겠습니다.